안녕하십니까, 수입육 조프로입니다. 오늘은 아그로슈퍼 무연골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김치찜 활용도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요즘 물건이 좀 딸리기까지 할 정도로 조금 핫한 물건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원래는 시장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 김치찜 용도로 무연골 삼겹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씹을 때 연골이 없으니까 조금 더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오늘 아그로슈퍼 평균 중량 19kg 정도 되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고원돈을 메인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고원돈이 메인이 태원트레이드에서 직접 수입을 하는 거고요. 이제는 이제 태원에서 직접 오퍼를 하면서 좀 컨트롤을 한다고 하네요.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20kg대고요. 수입처 태진트레이드 돼 있습니다. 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한 판에 이렇게 이게 연골 자리거든요. 오돌뼈, 물렁뼈 자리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점은 좀 깊게 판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빵이 좋으니까 이게 고원돈이랑 똑같이 0606번에 이게 빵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선호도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박스랑 평균 중량 그리고 생김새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거를 예냉을 시켰다가 내일 작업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실에 이제 하루를 놔두고 이제 예냉을 다 했습니다. 이게 보기에는 냉이 안 빠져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칼로 찔러보고 하면 확실히 다르거든요. 손이 네, 하나.
나머지도 몇 개만 더 뒤집어주세요. 여기도 앞 부분만.
좀 넣어놔야 되네. 이따가.